네, 경남이 오른쪽에 있고요. 그리고 김포가 왼쪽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땀나는 거 봐라. 어우씨.
왜? 긴장해서?
어. 월드컵 때보다 더 떨린다.
김영찬.
이게, 이게, 어?
어?
영찬이부터 시작해가지고 풀어나가는 거야. 잘 찔, 잘 찔러줘야지. 잘 찔, 잘 찔러줘야지.
오, 야, 진짜 잘 찔러줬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슛! 슛! 슛!
상당히 이른 시점부터 네. 기세를 올리고 있는 경남입니다. 예, 이경규 씨가 또 보고 계신데요. 어, 이 정도면은 승리의 파랑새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...
어, 승리 파랑새, 승리 요정.
네.
어!
아깝다. 뭐야 이거?
아, 뒤 박았어.
축구 응원하려면 저 정도로 이 직접 뛰는 것만큼 응원해야. 아, 저게 축구 응원이죠.
자, 여기서 김포가 한 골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?
영찬이가 머리를 잡아냈잖아. 영찬이 간다, 영찬이 간다.
야, 수비 진짜 좋다. 아, 나이스 수비다.
아, 얘들 공격적으로 하는데. 아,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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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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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재현.
오, 또, 또 찬스, 또 찬스.
오재현의 크로스 올라왔어요.
이렇게 춤추는 모습 진짜.
이번엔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고요. 크로스 올라갑니다.
와, 또 골.
뚜루뚜. 뚜루뚜,
아니, 거의, 아니, 거의 이 골마다 춤이 다 달라지. 야, 춤이.
어? 피곤해.
어, 얼마나 좋아요. 짜증 안 내고 춤추시니까.
호적메이트 이래 저렇게 밝은 건 처음. 그러니까.
어.